아, 고프로를 사야 되나 봐. 아, 이게 원래 내 핸드폰으로 찍는 게 아니라 옛날 그 또 핸드폰이 하나 더 있어요. 있는데 가게 전화인데 이걸로 찍다가 지금 동영상이 딱 보니까는 10분째 안 찍히고 있는 거야. 다 날라갔어.
사야지.
나의 그 살아왔던 얘기 같은 걸 했는데.
사야지. 휴대폰.
아, 진짜 씨. 그 감정 이렇게 실으면서 딱 감정 올라오면서 아, 딱 좋았는데 딱 봤는데 뭐가 띠릭거려. 그래서 뭐야? 봤는데 안 찍혀 있어. 그 얘기부터 다시 해야겠다. 그 브레이크 타임 끝나고 5시에 딱 남성분 한 분, 여성분 한 분이 들어오신 거야. 그래갖고 들어오셔가지고 오시자마자 곱돌이탕에다가 닭볶음탕 볶음밥을 딱 시키시더라고. 하셔가지고 난 딱 보면 알거든. 오셨던 분인지 안 오시는지. 처음 오셨는데 바로 주문하신 거 보니까는 뭐 소개받고 오셨나? 있는데 물하고 갖다 드렸는데 나를 이렇게 딱 보시더니 어? 실물이 더 잘생기셨네요. 아, 방송 보고 오셨어요? 그 유튜브 방송 말고요. 저희 그 다른 방송에 소개하는 프로그램에 나갔어요. 며칠 전에. 그래서 그거 보고 오신 것 같아요.
얘기해도 돼.
어서옵쇼라는 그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 생방송 프로그램에 뭐 이색으로 파는, 욕 아니에요. 이색으로 파는 낮에는 뭐 육회 비빔밥, 한우 육회 비빔밥, 뭐 꼬막 비빔밥, 뭐 파스타 종류, 뭐 그리고 저녁에는 이제 술안주거리, 식사하시면서 드실 수 있는 술안주거리, 뭐 곱돌이탕, 뭐 산더미 불고기, 육고밥, 그다음에 뭐 슈트 뭐 이런 거 많아요. 한 4, 50가지 되는데 그것 때문에 전화 와갖고 했죠. 찍자 그래갖고 찍었는데 보세요. 한번 보시면 나올 거예요. 그거 보시고 오셨대. 그래가지고 곱돌이탕 드시다가 내가 너무 감사드려서 육고밥을 해서 드렸지. 점심에 파는 거를.
그러니까 너무 맛있다고 다 드시더라고. 드시더니 닭볶음탕 볶음밥을 취소를 하시고 꼬막 비빔밥 그 있잖아. 정형에 파는 거 25,000원짜리.
응.
그거 나갈 때 포장해달라고 포장해드렸어.
맛있으셨나 봐.
나 거기서. 근데 막 음식 하는데 뒤통수가 뜨거운 거야. 누가 막 계속 쳐다보는 것 같아. 요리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누가 이렇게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 알아요, 그거. 있어요, 그게. 하고 있는데 딱 가져가면서 뭘 하면서 싹 봤어. 근데 사장님이 사모님하고 이렇게 해갖고 내 요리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잘하나.
<laughs> 보는 거야. 뭐 많아요. 왜냐면 뭐 요리할 때 막 불 내고 이런 것도 많아서 하긴 하는데, 아, 아까는 좀 놀래가지고.
배불러.
내가 다 먹을게 뭐. 아, 내가 거기서 아까
소화가 안 돼.
피자 먹는 거 아니야?
아니, 뭘 먹어도 소화가 안 돼, 이제.
아,
명치에 발을 대고 있다 그랬거든? 시온이 때랑 똑같아.
애기가 둘째가 엄마들은 알 거예요. 애기 있으신 엄마들은 애기가 이렇게 발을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은 엄마들이 소화가 안 돼. 안 된대.
종민이는 임신 그것도 해봤다는데. 자기도 해봐.
그럼 편집할게.
자기 너무 힘들었대. 그걸 사장님한테 얘기 좀 해, 종민아 그랬지.
나는 할 수 있어, 하면은.
하면 하지.
하면 하지.
별거 아니네 그러겠지.
아프겠지. 아프긴 아픈데.
아프지 않고 무겁지.
굳이 그 체험을 하는 데가 있을까?
아프진 않지. 많지.
근데 뭐 얘기하다 잠깐 끊겼는데? 뭐 얘기했지 아까?
명치?
<clears throat> 그 전에.
배불러.
아니야. 그러다가
밥을 쌌어.
아, 곱돌탕 갖다 드렸는데 사모님이 화장실 갔어. 사장님하고 같이 오신 분이.
근데 나는 원래 그 포토타임이라 그래갖고 한 3분 정도 있다 가. 근데 한가하면 이렇게 잘라드려요, 대창을. 근데 내가 얘기를 하고 싶었나 가갖고 이렇게 서갖고 <laughs> 그냥 대창을 바로 잘라버렸어. 근데 자꾸 이렇게 쳐다보시더라고, 밖에를. 계속 이렇게 쳐다보시는 거야. 언제 오나 언제 오나.
사모님 보여드리고 싶어서.
왜냐면 이거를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 내 느낌은. 내 눈치 빠른 거 알지?
그럼 기다렸어야지.
근데 주방에 계속 들어오는데 어떻게 주문이. 주방에 혼자 하는데. 그래갖고
사모님은 못 봤네.
못 보신 것 같아. 그래갖고 아, 너무 죄송스러워갖고 이게 아, 막 우리 직원들한테도 얘기해요. 그 음식 나가면은 3분 정도 끓이고 드셔라. 딱 이렇게 사진 찍는 거 보고 나서 가서 이제 잘라드려라 이렇게. 아, 너무 죄송스러워갖고 아, 아까
아, 오늘도 종민이가 없었구나.
아, 그 하이볼, 아니 술을 좀 못 드시는 거, 아예 못 드시는지 하이볼 한 잔 해서 드렸는데 술 약하게 해갖고 드렸어. 그래갖고 보니까는 육고밥 다 드시고 곱돌이탕 그냥 싹 다 드시고 너무 맛있대. 그러면 너무 좋은 거야. 음식하는 사람으로서는 진짜 그 행복감이 있지. 자기도 약간 점심에 저희는 밥을 놓고 나가요.
응,
이렇게 하면은 막 소리가 들려, 밖에서 싹싹싹싹싹.
응,
그러면은 정말 맛있게 드셨다는 거야. 근데 가끔가다 저도 사람인지라 양념을 좀 더 많이 넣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간장이 좀 더 들어가든가 뭐 고추장이 좀 더 들어가든가 하면은 좀 짤 때가 있어. 그러면은 아예 그냥 야채를 듬뿍 드리거나 그렇게 하죠. 저도 사람인지라 똑같이 할 수는 없어요. 행복해요. 다 드시는 거 보시면은. 그지?
응. 뿌듯하지.
신랑이 이렇게 요리 잘하는 줄 알았어? 얘기해봐.
몰랐, 몰랐지, 집에서 안 하니까.
집에서나 해 그러지 말고.
밖에서 하는데 집에서 안 하고 싶겠지.
솔직히 말하면은 집에서도 해주고 싶어. 근데 가게랑 똑같은 이래. 가게에 있는 그 재료들이 없잖아. 내가 장을 보는 게 아니잖아, 집에.
없어도 할 줄 알아야지. 그래야 요리사지.
열어보면 <laughs> 있는 게 애기 거밖에 없는데 뭘 해주냐, 내가.
애기 거밖에 없어, 진짜.
응? 그래서 가끔씩 이렇게 열어갖고 뭐 먹을래?
내 것도 없어.
하면은 어? 없어. 뭐 재료 하면은 해주잖아.
그 재료를 사줘. 사와. 같이 살 때 사.
안 돼, 안 돼.
식재료를 두 개씩 주문해. 하나씩 갖다 놓으면 되잖아.
필요한 식재료를 그럼 나한테 얘기를 해. 그러면 그걸
자기가 할 거니까 자기가 사야지.
내가 한 시간이 어딨어, 그러면. 야, 일어나갖고 <laughs> 어?
나는 못해. 야?
어? 아니, 저기, 야. 봐봐.
나는 이제 애가 둘이면 음식할 시간이 없어.
집에서 그래도 나이 좀, 뭐 시간 있으면 다 해. 와서 먹여, 와서.
연년생,
와서 먹여. 아, 배달시켜. 해줄게. <laughs> 배달시켜.
연년생 애들을 어떻게 키울지 지금 심란스러워. 닥치면 하겠지.
이게 우리 아들이 19개월이고요. 우리 딸이
20개월 차이야.
이제 나오니까 20개월 차이에요. 몇 년생이에요, 몇 년생.
연년생이라니. 내 인생이.
참 축복이죠. 그죠? 축복.
내 맘대로 안 돼. 인생이.
인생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아. 그렇잖아. 인생이 내 맘대로 되는 게 아니야. 그럼 인생이겠어?
계획대로 되지 않아.
힘들어.
우리 시훈이 충격받겠지?
충격 왜 받아?
충격받지.
왜?
둘째 데리고 오면.
응. 시훈이 성격상 충격 안 받지? 알잖아, 이렇게 조심조심 하는 거.
조심 안 하는데? 잠깐 봐서 모르나 보네.
조심성 전혀 없는데? 아까도 여기서 난리를 치고 지 혼자 울고불고 발바닥 아프다고.
우리 시은이가 궁금하면은 영상 밑으로 내리면 아이스크림 먹방 있어요. 갈비집에서 찍은 거 그거 보시면 돼요. <laughs> 봤어?
응.
삥! 어? 뭐야? 뭐야?
능청 떠는 거야.
뭐야? 아이스크림 달라고.
어, 아이스크림 달라고. 괜히 능청 떠는 거야.
근데 나 왜 이러냐. 자꾸 먹으면 먹어서 배가 고프냐.
위가 늘어나.
<clears throat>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만 먹어.
근데 정현은 뭐라는 줄 알아? 동생아, 너 그렇게 먹는데 왜 살이 안 찌고 이렇게 똑같아? 이래.
뭐 요새 덜 붙는 거 같아.
나 <laughs> 15시간 일해봐. <laughs> 어?
그래도 먹고 자면 부어. 근데 안 돼. 그렇게 먹으면.
나 오늘은 이렇게 먹으려고 한번 찍으려고 했었어. 찍고 안 먹어.
왜 안 먹어?
일주일에 한 번씩만.
먹어야지, 전보라면.
전보라면 그 있어. 여기. 내가
먹을 수 있을까?
한 잔만 사.
아, 탈라. 어디가? 탈라서 안 돼. 아이고,
이거 샀어. 근데 <clears throat> 잠깐만, 3269칼로리?
미쳤어.
3kg야? 뭐야, 3kg래.
칼로리가 그렇대.
아이, 내용량이 729g밖에 안 되네. 얼마 안 되는 거야. 응? 내용량을 봐봐.
729g?
응.
나트륨 최고야. 국물은 먹으면 안 돼.
국물만, 그 면만, 다 면만 먹잖아.
그래?
면만 먹으면 다 먹지.